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울산시 울주군 서생면 화정리에 위치한 땅입니다. 면적은 1534㎡ 464평입니다. 지목은 유지이지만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31번 국도가 개통되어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해졌습니다. 해운대에서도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주분께서 돈이 필요해서 작년 12월 가격보다 무려 9,280만원 내려서 의뢰를 하셨습니다. 특히 울산과 해운대에 계시는 분은 관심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위성사진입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직사각형 비슷하게 잘 생겼는데요. 진입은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 앞에 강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이 폭이 약 한 15m 정도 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매매 물건 현장으로 가는 진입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도로 좌측에 하천이 있습니다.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도로 오른쪽에 매매 물건이 있습니다. 여기 철대문 안쪽에 매매 물건 현장입니다. 지목은 유지로 464평입니다. 현장 상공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산수도가 있습니다. 이쪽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물인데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농막이 있습니다. 진입로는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대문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여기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있습니다. 서쪽에는 여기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강폭은 약 15m 정도 됩니다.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보고 계십니다. 매매 물건이 여기 있습니다. 저 동쪽 인근에 진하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진하 해수욕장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약 5분에서 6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화정마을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동쪽에 진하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이 땅은 남서향이라서 햇볕도 잘 듭니다. 여기는 이 땅 앞에 하천입니다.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여기 하천은 도로 높이보다 1.2m 정도 낮습니다. 전원주택 또는 귀농하실 분이나 주말농장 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2024년도 본 토지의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72,700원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울산시 울주군 서생면 화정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유지고 면적은 464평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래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토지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또는 귀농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8분 거리, 진하해수욕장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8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조용하고 공기 좋은 절대 청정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63만원, 몽땅 2억 9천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시 울주군 서생면 화정리에 위치한 싼땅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